어디요? 잠만 잠만 얘들아. 뭐야 쟤? 타임. 아, 여기 있다. 아, 뭘 쏘는 거야? 아, 일로 와봐. 일로 와. 왜 이렇게 빡세냐 얘? 아유 씨발 놀래라. 뭐야? 환상의 벽? 오! 아야, 가만히 좀 있어 그냥. 뭐야? 어? 오, 센데? 아야, 와, 뭔 딜이야? 잠깐만 타임. 아! 와, 개쎄. 인생 망했다. 와, 빡세다. 넌 뭐니? 야야야, 뭐가 지나간 거야? 어, 뭐야 이게? 야야, 그만해 진짜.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아유, 아, 뭐 이따 몸을 만들었어. 이 쓰레기 같은 게임 그냥. 뭐야? 길이 여기야? 오, 문. 보스야? 어, 아, 뭐야 이거? 뭔 소린데? 뭐냐 이거? 용이야? 아, 씨 놀래라! 아, 얘가 원일이야? 뭐 팔찌 때려야 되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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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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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딨어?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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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나이, 와, 뭐야? 길이 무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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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하는 거야? 나도 맞아? 난 안 맞았으면 좋겠어. 뭐야, 뭐야, 뭐야. 안 보여. 어! 뭐야, 어떻게 피했노? 와. 일로와. 파일 대. 어, 뭐야? 뭐야, 뭐야. 활 어디 갔어? 활 대, 제발. 아, 제발, 가만히 있어. 나이스! 바뀌었어. 공격? 뭐야? 야, 45,000원? 뭐야, 얘? 어? 뭐야? 와, 개 예쁘다. 보스. 어? 데몬의 노왕을 먼저 잡았어야 됐네? 데몬의 노왕은 어디 있는 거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저거 뭐야? 미친, 저거 뭐야? 어? 아까는 안 이랬던 것 같은데? 버그인가? 아, 뭐야, 이게? 미친, 뭐, 어? 응? 에? 뭐 내려간다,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사다리요? 에? 뭐야? 잠깐만! 와, 개쎄. 잠시만요. 어! 불을 스태미너 좀 낮고 뭐야, 이거? 뭐야, 같이 때려줘? 잘한다. 아. 쓰레기 같은. 야, 뭐야, 뭐야. 누굴 때리는 거야? 파이팅. 어! 뭐야? 어부지리. 뭐하니? 야야야, 몇 마리야, 이거. 그만해, 진짜. 아, 뭐야, 씨. 어, 자꾸 나와, 이거. 어, 나이스! 큰 쐐기서.
아이템 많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하지마. 이형? 뭔 소리야 이거? 꾸룩꾸룩 뭐야? 누구야? 어! 개깜짝이야. 아, 쏘지 말아요. 나 소리도. 오, 나이스 털색이. 저거다. 3개? 아, 같이 가. 제발. 야, 이거 뭐 나올 것 같잖아. 도망가봐. 나올 것 같은데? 쟤 뭐냐? 근데 어? 어, 그거 NPC잖아. 왜 얘랑 싸우지? 미친? 잊어 임마. 개? 어. Come on, 개야. 뭐야, 몇 마리야? 미친? 아, 한 마리인 줄 알았는데. 어. 어. 어, 타임. 아, 타임. 나이스. 뭐야? 미친? 저 뭐야? 아, 템 좀, 템만 먹을게, 템만. 야, 미안하다. 템은 내가 꼭 먹어야 되는 성격이라. 지나가도 돼? 아, 씨발. 죽는다. 죽어. 어, 뭐야, 이거. 어떻게 잡는 거지? 무력? 아, 미친. 어! 어! 잡을 수 있어? 미친. 그만해봐. 그만해봐. 저건 뭐야? 보스야, 저거? 어! 어! 야, 얘 맞춰봐. 아. 해열받아. 아, 이거 어떻게 때리는 거야? 오, 뭐야. 정신 나간 놈이네. 아. 어, 나이스, 맞네. 여기야? 여기야?
뭐야, 막고 있어? 어, 막고 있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불사자? 불사자 조각 그거 아닌가? 회복량? 나이스. 뭐야 저거? 뭐야 저게? 미친. 미친 뭐야 이거? 어, 더 센데? 뭐야? 근데 뭐임? 얘네 많이 어! 좀 많이 본 애들 같이 거기다 늪. 얘네 왜 다 불타고 있지? 야, 뭐야? 존나 세. 뭐야? 아, 제발. 배워봐야. 길이 왜 이래? 아, 뭐야? 뭐야? 쳐 움직여 저거. 오바지. 점프해봐? 아, 몰라. 도전. 도전! 개 같은 게임. 환영? 어, thank you. 뭐니? 뭔데? 오, 개쎄 보인다. 나이스. 이지. 나 이딴 식이네. 아, 미친. 빠꾸 없이 가자. 개 많아. 잠깐만. 나이스. 어, 개 많아. 잠깐만. 응? 용암? 뭐? 아, 형님. 아, 이번엔 빡센데? 에스터 없는데? 조졌다. 버티기야? 개쩐다, 너. 존나 남자네, 이거. 아, 동시에 하면 개손해. 지금이야.
아니야. 아, 배 아프다. 뭐야 또. 잠깐만. 잠깐만, 제발. 호급패 하나 써봐. 지금? 지금! 나이스! 오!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아, 형님, 형님. 뭐하냐 쟤? 아씨. 조졌네 이거. 봐봐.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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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형님, 어? 아, 예. 아, 너무 불합리하잖아. 이따구로 만들었어, 게임을. 와, 이거! 설리반이 누군지 모르겠어. 너냐? 보스? 오. 설리반 아직 안 잡은 것 같은데? 찍어? 아이고, 찍네. 뭐야? 뭐 하는 거야? 아, 뭐야. 아, 몸이 빨개진 게 다야? 언제 찍어? 뭐야, 이거? 뭐 하는데? 뭐 하는 건데? 어, 뭐야? 헛! 아, 잠시만요. 아, 타임, 타임. 아, 뭔데? 뭔데, 그거? 어! 아, 원일은 잡았어. 아, 뭐야? 한 대만 맞아줄래? 2단계 보스? 엘든링 호박 광병이 더 쎄겠다.